안녕하세요. 대기업 오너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본업으로 인해 영상 업로드가 늦어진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본업 얘기가 나와 간단히 말씀드리면 제 본업은 회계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식 얘기가 아닌 증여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절세를 세테크라고 하지요. 재테크의 일환으로 오늘 주제인 증여재산공제를 최대한 활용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증여와 관련하여 가장 큰 관심사는 부모로부터 자식에게 부를 이전하는 것이므로 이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부모가 자식에게 증여를 할 경우 증여재산공제는 자녀가 성인인 경우 오천만 원, 미성년인 경우 이천만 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증여재산공제는 수증자, 즉 증여받는 사람을 기준으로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오십삼 조에서는 부모가 아닌 직계존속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자녀에게 오천만 원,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오천만 원을 증여하는 경우 증여재산공제는 오천만 원 한 번만 적용됩니다. 또한 직계존속에는 수증자의 직계존속과 혼인 중인 배우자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할머니 또는 어머니가 증여하는 경우에도 증여받는 자녀의 입장에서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모두 포함하여 증여공제 오천만 원은 일 회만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자, 직계존비속을 제외한 육촌 이내의 혈족과 사촌 이내의 인척으로부터 천만 원의 증여재산공제를 추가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여재산공제는 수증자를 기준으로 당해 증여 전 십 년 이내에 공제받은 금액과 당해 증여가액에서 공제받은 금액의 합계액이 증여재산공제액을 초과하는 경우 그 초과 부분은 이를 공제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일 년에 한 번만 공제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수증자가 증여자의 자녀가 아닌 직계비속인 경우, 예를 들어 손자인 경우 증여세 산출세액의 삼십 퍼센트에 상당하는 금액을 가산하도록 하고 있어 증여재산공제액을 초과하여 세대를 건너뛴 증여를 하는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증여재산공제를 최대로 활용하여 자녀에게 증여할 수 있는 금액을 정리하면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자녀가 결혼을 앞두고 내 집 마련이 필요한 시점에 명목금액으로 누적하여 총 일억 팔천만 원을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자녀도 한 살 때부터 대기업 오너가 될 수 있습니다. 증여받은 금액을 통장에 그대로 놔둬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복리의 힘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실천이 어려운 것이죠. 하지만 자녀의 미래를 위해 증여한 재산은 시간이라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가장 좋은 재산입니다. 복리 수익률에 따른 우리 자녀의 재산은 어떻게 변화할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퍼센트 정기예금에 예금한 경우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자녀가 삼십오 세가 되는 시점 자녀의 재산은 이억 오천백십구만 원이 됩니다. 이번에는 안정적인 국내 배당주에 투자하는 경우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낮은 수준의 투자 차익과 누적된 배당소득으로 연평균 육 퍼센트 복리 수익을 달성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경우 자녀가 삼십오 세가 되는 시점 자녀의 재산은 오억 오천사십만 원이 됩니다. 이번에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는 경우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과거 연평균 상승률과 배당소득으로 연평균 십 퍼센트 복리 수익을 달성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경우 자녀가 삼십오 세가 되는 시점 자녀의 재산은 십삼억 칠천칠백육십이만 원이 됩니다. 삼십오 년이라는 장기간 동안 투자하기 때문에 수익률별 자산의 변화 차이는 엄청납니다. 사람들마다 위험을 선호하는 정도는 다릅니다. 따라서 정답은 없습니다. 기대 수익률별 자산의 변화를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익률별 미래 자산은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명목금액 일억 팔천만 원이 이억이 될 수도 있고 이십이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위험 성향에 맞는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저는 보유기간이 길어질수록 단기적 변동성이라는 위험은 매우 낮아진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투자기간별 투자 수익률과 투자 수익이 발생할 확률을 분석한 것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